네, 안녕하세요. 오늘 통계로 보는 세상 이야기로 또 KRG 김창훈 대표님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늘은 또 어떤 통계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우리 저기 남해민님은 본인이 중산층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요. 저 더 밑이라고 <laughs> 생각하는데요.
중산층이라고 하면은 어떤 계층을 중산층이라고 할까요?
내가 쓸 만큼은 쓰지만 사고 싶은 걸 사지 못하는?
우리나라 분들은 중산층이라고 하면 이런 물질적인 거, 재정적인 거 중심으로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 음, 그쵸.
재밌는 거는 프랑스나 미국, 구라파 국가들은 중산층의 기준이 굉장히 달라요, 우리나라랑.
아, 저희가 생각하는 뭐 부동산 이런 거보다?
그렇죠. 예, 이제 우리나라의 중산층 기준을 먼저 좀 말씀드리자면, 이거 어느 모 취업 사이트에서 조사한 내용인데, 부채가 없는 삼십 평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 월 소득이 오백만 원 이상, 그리고 일 년에 해외여행을 한 두세 번 갈 수 있는 여유. 보통 이런 기준으로 이제 우리나라는 중산층으로 이제 많이 분류들 하시죠.
그럼 저는 중산층은 정말 아니에요. <laughs>
사장님한테 월급 좀 올려달라고 그러죠.
네.
어, 재밌는 거는 우리나라 분들 가운데 소득계층으로 분류했을 때 중산층이라고 객관적인 평가 지표에 나와 있는 분들 중에서 절반 정도만 본인을 중산층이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중산층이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오히려 하위층이라고 생각하시죠.
네.
그래서 중산층에 대한 기준이 어쨌든 들쭉날쭉하죠. 그게 아무래도 재무 관련된 내용이 위주가 되다 보니까, 근데 이제 한 나라가 강대국이냐 아니냐는 사실은 중산층이 넓은 항아리 계층인 나라들이 대부분 강대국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산층이 얼마나 두터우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강국이냐 아니냐로 많이 분류를 하거든요. 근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주로 중산층의 기준을 이런 뭐 부동산, 자산 혹은 소득, 그리고 뭐 어떤 자동차를 끌고 다니느냐, 몇 씨씨급 이상이냐, 뭐 이런 걸 기준으로 하는데 다른 나라는 전혀 달라요.
어, 궁금해요.
뭐 가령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전직 대통령인 퐁피두라는 그 분께서 중산층의 정의를 내려가지고, 보통 프랑스에서는 그 중산층의 정의가 굉장히 가치지향적이에요. 일단 외국어를 한 개 이상 할 것, 다룰 줄 아는 악기가 하나 이상 해야 될 것, 또 자신만이 맛을 낼 수 있는 요리를 할 수 있어야 될 것, 그리고 본인이 직접 참여하는 스포츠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부정이나 불법에 대항해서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약약강강, 약자한테 약하고 강한 자한테 강한, 이런 마인드를 갖추고 있어야 중산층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어. 아, 아, 영국이요?
영국도 상당히 비슷해요. 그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불의에 대항한다라는 거는 중산층의 기본 인식인 거죠.
네.
영국 같은 경우에는 페어플레이 정신, 자신의 주장과 신념, 약자에 약하고 강자에 강하고 독선적인 행동을 자제하고 불법에 대해서 의연한 대처를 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계층을 중산층이라고 분류를 하죠.
한편 미국은 어때요?
미국도 비슷해요.
아,
미국도 자신의 주장에 의연하고 사회적 약자 편이 되면서 부정과 불법에 저항할 수 있는 용기, 이런 마인드를 갖춘 계층을 중산층이라고 분류를 하죠. 한국은 워낙 발전 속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상당히 물질지향적이고 좁은 땅덩어리에 많은 인구가 살다 보니까 소득에 대해서 민감한데, 이런 민주주의 역사가 깊은 나라들은 중산층의 기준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주주의 기본 원칙하고 굉장히 닮아 있다는 거죠.
음.
그렇다고 뭐 국민들이 뭐 이런 그런 가치 측면에서 뭐 부족하다 이런 측면은 아닌데, 우리가 이제 중산층의 기준을 제시할 때 물질지향적인 것보다는 이런 가치지향적인 요소도 같이 포함한 그런 새로운 중산층의 분류 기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프랑스의 중산층 기준이 저한테는 그게 포함이 되는데 한국의 <laughs> 저희 나라의 기준에 비하면 저는 되게 미친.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 이제 프랑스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한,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중산층이 아닌데 그럼 빨리 프랑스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 다음 통계는 네, 또 어떤
아, 최근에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digital transformation의 가장 핵심 화두가 인공지능 기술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면서 삶의 퀄리티, 질 자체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지만 사실은 인공지능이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연구기관들이 이제 발표를 주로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향후 오 년 내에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일자리 변화가 어떤 분야가 굉장히 빨리 감소하고, 감소한 반면에 또 어떤 일자리가 또 늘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세계 경제 포럼 더블유이에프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어서 그걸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음. 어, 네, 궁금해요.
인공지능을 지금 이제 생성형 AI 시장이 뜨면서 사무직이나 이런 행정직 관련된 근로자들의 일자리들이 굉장히 위협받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생성형 AI가 전 세계 삼억 개의 일자리에 위협을 준다고 합니다.
아, 삼억 개.
그렇죠. 삼억 개에 달하는 정규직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다. 이렇게 또 예상을 했고, 그리고 역시 골드만삭스에서 미국과 유럽에 있는 전체 직업의 삼분의 이가 AI로 대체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좀 내놨죠. 우리나라는 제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AI 영향이 상대적으로 덜한데, 서비스업이 강한 미국이나 이런 유럽 국가들은 AI에 의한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세계 경제 포럼에서 또 발표한 게 향후 오 년 동안 팔천삼백만 개 일자리가 줄어들고 육천구백만 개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 감소가 대략 향후 오 년 동안 천사백만 개라고 하는데, 이게 전 세계 일자리 한 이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해요.
어,
세계 경제 포럼은 나름 AI가 등장한 이후에 일자리 감소가 골드만삭스에 비해서 적게 본다 하더라도 일자리 감소는 굉장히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세계 경제 포럼에서 오 년 내에 가장 빨리 사라질 일자리로 꼽은 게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 같으세요?
뭘까요? 사라지는 콜센터?
네. 콜센터도 포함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인공지능으로 바뀌면서 콜센터 관련된 상담사들 일자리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세계 경제 포럼에서 얘기한 거는 첫 번째로 은행원들 있잖아요. 뱅크 텔러들, 창구에서 은행 업무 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가장 첫 순위로 이제 사라질 일자리로 꼽고 있고, 또 우편 업무, 그 다음에 그 현금 처리하시는 분들, 캐셔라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입력하시는 분들, 비서 관련된 일자리들 있잖아요.
네. 네.
업무 보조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재고 관리하는 거, 단순 회계하는 업무라든지, 그 다음에 보험 관련되신 분들, 예전처럼 보험 담당하시는 분이 직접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이제 온라인상에서 보험 비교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거를 채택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방문 판매하는, 예전에 한국에서는 사실 방문 판매하는 게 굉장히 유행했었거든요. 특히 여성분들 화장품 관련돼서. 근데 이런 분들 일자리 감소폭이 굉장히 빨라질 거로 보고 있고요. 반면에 가장 빠르게 늘어날 일자리로는 AI 및 머신러닝 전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지속 가능 업무, 그 다음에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분석가, 보안 위협이 늘어나다 보니까 정보 보안 전문가, 그리고 핀테크 엔지니어, 데이터 분석 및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로봇 엔지니어, 이런 디지털 관련된 엔지니어 내지는 개발자에 대한 그 직업군이 굉장히 크게 늘어날 걸로 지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농업 장비 운영자라든지 digital transformation 전문가 등 이런 그룹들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우리나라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되거든요. 그래서 글로벌에 비해서 일자리가 줄어드는 게 인공지능으로 대체되는 게 그렇게 많진 않지라도 일자리가 감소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한계를 갖고 있다. 그래서 창의적이고 분석적인 업무, 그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노력, 이런 노력들이 기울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산업 구조의 변화의 여파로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을 최대한 어쨌든 방어하는 그런 대책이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 증가하는 게 농업 장비 운영자는 제가 볼 때 되게 의외인 것 같긴 한데.
이게 농업 장비라는 게 단순히 농업 장비가 아니고요.
네.
그 앞으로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푸드테크 기술이라든지 스마트팜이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먹는 거는 사실은 이제 대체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계속 농업은 지속적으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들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려면은 이제 이런 농업 관련된 다양한 테크놀로지와 장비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전문가분들, 이런 분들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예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인간의 수명이 있듯이 기업도 사실은 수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은 물론 있겠죠. <laughs> 기업도. 어찌 보면 인간과 달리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서 계속 운영하다 보면 망하지 않는 기업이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 회사도 올해로 창립 이십삼 주년입니다.
아, 더 오래,
투이보다는 이제 뭐 연혁은 짧지만 어쨌든 이십 년 이상을 버티, 버틴다는 게, 예.
그래도 네, 오래 쭉 가셔야죠.
아, 네. 올해 또 가야죠.
<laughs> 네.
아, 가야 되는데. 오래된 기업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요. 근데 뭐 글로벌하게도 있고 한국에도 있는데, 그 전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업의 수명이, 평균 수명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십 년대에는 육십일 년, 근데 이천이십칠 년쯤 되면은 기업 수명이 한 십이 년에 불과하답니다.
아, 네. 어, 길진 않네요.
그리고 그렇죠. 세계적인 기업을 논할 때 많이 거론되는 게 포춘 오백 대 기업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포춘이라는 그 경제 매거진에서 포춘 오백 대 기업을 발표했던 시기가 천구백오십오 년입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설립된 기업 가운데 아직까지 남아있는 기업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 엄청 적은 거네요.
그러니까 팔십팔 퍼센트가 다 없어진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기업을 오십 년 이상, 육십 년 이상 영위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참고로 우리나라 그 소프트웨어 정책을 담당하는 소프트웨어 정책 연구소에서 이런 아이티 기업, 특히 소프트웨어 기업의 평균 수명을 조사했는데 소프트웨어 기업 열 개 가운데 여섯 개가 오 년 내에 문을 닫습니다. 십 년 이상 버틴 기업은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그리고 이십 년 이상 된 기업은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일 퍼센트도 안 되네요.
그렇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영 점 삼 퍼센트라는 거는 천 개 기업이 설립이 됐다 그러면 이십 년까지 존속하는 기업은 세 개 기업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만큼 이십 년 이상 넘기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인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경제 환경의 변화라든지 기업 오너십의 변화라든지 시장의 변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수 기업을 백 년 이상 유지한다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단순히 그 기업의 어떤 혁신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외부의 운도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이 어딘지 아세요?
전 세계에서요?
네.
전 세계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음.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오래된 기업은 일본 기업입니다. 일본의 군고구미라는 기업인데 고구마 회사는 아니고요.
고구마.
<laughs> 고구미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오백칠십팔 년에 설립됐어요.
아,
우리나라 백제시대에 설립된 회사인데요. 근데 재밌는 게 이 회사, 이 회사가 건설회사예요. 지금 이 회사를 처음 만드신 분이 한국분이, 한국분? 백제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조인 거죠.
아.
그 유중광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이제 일본의 쇼토쿠 태자가 일본으로 초대를 해서 임금이 사는 왕지를 이제 건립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쇼토쿠 태자의 의뢰를 받아가지고 건물을 짓게 되죠. 이게 이제 최초의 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 역사가 지금 한 천오백 년쯤 되는 거죠.
지금도 계속 유지.
그렇죠. 그래서 일본이 그런 그 역사적으로 오래된 유서 깊은 회사들이 많아요. 일본에서는 보통 뭐 천백 년, 천삼백 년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다 일본 회사예요. 일본이 우리가 뭐 그런 점에서는 이제 배울 만한 회-, 나라인 거죠.
네.
근데 우리나라는 가장 오래된 기업이 바로 두산입니다.
두산이요?
예. 천팔백구십육 년에 박승직 상점이라는 이름으로 두산이 설립됐는데, 설립 당시에는 포목점, 의류 판매하고 원료 판매하는 그런 회사의 두산의 원조였고요.
어,
지금 뭐 세계 순위 탑 텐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굉장히 큰 회사로 성장을 했죠.
그쵸.
역사가 이제 어쨌든 지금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백이십칠 년이 되는 회사입니다.
어, 오래됐네요.
두산그룹. 그렇죠.
네.
이 위는 이제 천팔백구십칠 년에 설립된 신한은행입니다.
어, 은행이
그렇죠. 최초에는 원래 신한은행이 당시 설립됐을 때는 신한은행이 아니었고요. 그 한성은행이 동일은행하고 합병하면서 조흥은행이 됐고, 조흥은행이 이천육 년도에 신한은행과 합병하면서 지금의 신한은행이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동 이 위는 활명수 드셔보셨어요? 예, 예, 예.
가스알명수요? 네, 먹어봤어요.
예. 그 다음에 후시딘, 그 다칠 때 바르는 그 유명한 동화약품이 바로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다칠 때 바르는 거. 네.
당시에는 동화약방이라고 이제 명명을 했었고요.
아, 약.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역시 은행입니다. 우리은행인데 고종이 국가 예산으로 만든 대한천일은행이 지금의 우리은행이 된 것이죠. 그 이외에 이제 뭐 오 위는 천구백오 년에 설립된 몽고간장으로 유명한 몽고식품, 그 다음에 뭐 동대문 시장의 그 광장 상가 운영하는 광장, 이런 기업이 거의 뭐 백 년 이상 역사를 할 정도로 굉장히 장수하는 기업으로 지금 꼽히고 있고요.
어,
그래서 우리 투이 컨설팅도 백 년 이상 가는 장수 기업으로 성장하기로. 음.
그러면 좋겠네요.
음.
<laughs> 다음 통계 이야기는
다음은 좀 너무 이제 앞서 경제 얘기만 주로 하다 보니까 딱딱한 것 같아가지고 해외 평론가들이 뽑은 한국 영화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좋아요.
우리 남해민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어떤 영화세요? 여태까지 본 영화 중에.
한국 영화요?
예.
외국 영화는 안 되나요?
외국 영화도 되는데 어쨌든 비교하려면 어쨌든 해외 평론가들이 뽑은 한국 영화이기 때문에 한국 영화를 좀.
<laughs> 네, 한국 영화. 한국 영화. 이거 얘기하면 옛날 사람 너무 들킬 것 같은데 저는 쉬리 되게 재밌게 봤어요.
아, 쉬리! 그 한석규 씨 나왔던, 예, 저도 아주 재밌게 본 영화인데, 우리나라 그 쉬리라는 영화 사실 남북분단의 현실을 다룬, 이제 한국인들은 사실 공감하기가 쉽지만 해외 평론가들이 공감하기는 쉽지가 않죠.
네, 한석규 나오. 네.
그래서 기준이 좀 다르긴 한데, 익스트림 무비라는 데서 전 세계 이십팔 개 나라 백오십팔 명의 평론가 대상으로 한국 영화 역사상 최고의 영화 백 편을 선정 발표한 게 있어요. 여기서 뭐 백 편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십 위까지만 말씀드리자 그러면 상당히 한국 정서랑도 비슷하기도 하지만 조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최고 영화다 꼽은 게 천구백육십 년대 영화부터 다양해요. 이천이십 년대 영화까지. 일 위가 뭐냐면 이창동 감독이 연출한 버닝이란 영화, 이천십육 년도에 유아인 씨가 주인공이었고 굉장히 센세이셔널 반응을 일으켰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처음 들어. 아, 네.
그다음에 이 위는 이제 뭐 워낙 마-, 많이 알려진 영화인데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이게 이제 이 위로 꼽혔고, 삼 위도 역시 봉준호 감독의 살인의 추억.
아, 재밌게 봤어요.
이런, 예, 그래서 봉준호, 송강호 커플이 이, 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그 봉준호 감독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고요. 또 봉준호 감독만큼이나 또 인기 있는 영화 감독인 그 박찬욱 감독 있잖아요.
네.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 그 다음에 아가씨, 이런 영화들이 또 사, 오 위에 뽑혔습니다. 그리고 김기덕 감독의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이천삼 년도 작품이 육 위로 뽑혔고, 뭐 이 위에 하녀, 시, 박하사탕, 오발탄인데, 특히 이제 여기 재밌는 거는 하녀는 이제 김기영 감독이라는 분이 굉장히 그 천구백육십 년대에 되게 획기적인 작품으로 되게 유명한 감독님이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인간의 내면 심리를 파악한 스릴러물이라든지 한국의 히치콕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서스펜스물이라는 내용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 하녀란 영화가 윤여정 씨가 하녀에 출연하면서 신인 스타가 굉장히 대형 스타로 뜨는 계기가 됐고, 그리고 그 오발탄 역시 유현목 감독이 감독한 오발탄이란 영화가 십 위에 선정됐는데요. 오발탄은 지금도 한국 영화평론가들이 가장 역대 최고로 꼽는 그런 영화라고 합니다.
대표님은 여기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영화 거의 대부분 보셨나요?
그렇죠. 저도 버닝 빼놓고는, 어, 다 봤네요.
네.
예.
아, 알겠습니다.
버닝에 대한 거는 약간 뭐 호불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아, 네.
다음은 이제 디지털 관련된 얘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앞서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지금 챗지피티로 촉발된 AI 시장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데, 그 챗지피티가 일반인 대상으로, 소위 말하는 일반 소비자 대상으로 한 제품이었다 그러면 최근 들어서는 그 엘엘엠 모델이라 그래서 Large Language Model, 대규모 언어 모델 기반의 기업용 AI 시장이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요 기관들마다 벤더들마다 지금 기업용 AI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전략적인 제품을 좀 출시하고 있고, 가트너에서도 올해 이제 발표한 내용 중에 이천이십사 년도 전략기술 탑 텐에 기업용 AI 시장이 보편화될 것이다, 이런 이슈를 제기했거든요.
네.
이제 그만큼 이제 기업용 AI 시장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지금 조사기관별로 자료들이 좀 다르긴 한데요. 뭐 예를 들어서 프리시던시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백육십팔억 달러던 그 시장이 이천삼십 년에는 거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해서 천억 달러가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 그리고 지아이에이라는 그 기관에서도 성장률이 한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뭐 사십일 퍼센트 이렇게 예상하는 기관이 있을 정도로 지금 그 기업용 AI 시장의 성장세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내년에 이제 이쪽 시장을 둘러싼 그 빅테크 업체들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통계 알려주실 건가요?
네, 옛날 통계 중에서 재밌는 통계가 나와 있는 게 있어서 그걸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그 팔십 년 동아일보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머리 크기랑 지능하고 학업의 상장, 상관관계에 대해서 대학원생이 이제 논문을 발표했어요.
음.
우리 남혜민님은 머리 크기랑 지능이랑 상관이 있다고 보세요?
예전에는 막 어른분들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머리 큰 사람이 든 것도 많고 지능도 좋다. 지금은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한 결론이 나와 있는 게 없어요.
네. 아, 밝혀져 있진 않아요.
예.
아.
이게 천구백팔십 년도 우리나라 대학생이 발표한 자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머리 크기와 지능이 비례한다? 그렇지 않다. 상관이 없다.
음.
이런 그 학설들이 좀 양쪽에서 치열하게 지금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 한번 보시죠.
네.
이 동아일보 이월 십칠일자 기사에 그러니까 앞뒤 짱구가 아닌, 예, 양옆 짱구가 그러니까 앞뒤 짱구보다 더 지능이 높고 학업 성적도 좋았다.
옆으로. 네. 아.
이렇게 이제 논문 조사 결과가 발표된 거를 당시 신문에, 유력 신문에 발표될 정도니까 굉장히 이슈가 됐다는 거죠.
네.
이천오백 명 대상으로 했는데요. 머리 크기가 팔십 이하인 사람 가운데 아이큐가 백 이상인 사람은 스물여덟 명밖에 안 됐대요. 근데 머리 크기가 백 이상인 사람, 대두라 그러죠.
네.
대두.
아, 네.
아이큐가 백 이상인 사람이 무려 칠십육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도 머리 크기가 평균치인 사람은 학업 성적도 전체 평균에 그쳤다면 머리 크기가 뭐 구십오에서 백 사이, 대두인 사람 경우에는 만점자가 무려 뭐 육십일 명이 나올 정도로. 그래서 당시 결론은 머리 크기와 지능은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세요. 근데 실제로 한 연구기관에서 머리 크기와 지능과의 상관관계를 조사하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사천만 년간 멸종된 동물이나 포유류를 한 사백 종을 조사를 했더니 머리가 큰 동물이 오래 살아남았답니다.
아.
그래서 머리가 큰 동물이 생존에 더 유리한 지능을 갖고 있다.
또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근데 또, 또 다른 기관에서는 머리 크기가 관련되어 있는 게 아니라 대뇌 피질과 연계되어 있다. 가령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머리 크기가 평균보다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대학원생이 여러 가지 이제 측정을 통해서 나온 데이터긴 하지만 틀렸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이게 꼭 머리 크기와 지능이 상관관계가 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 그러면 이제 지능과 머리 크기와는 사실은 이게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는 게 그렇죠.
네.
상식이겠죠. 그리고 학업 성적은 열심히 하냐 안 하냐의 차이지 머리 크기와 지능과의 상관관계는 그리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게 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네. 대표님의 생각 알겠습니다. 옛날 통계는 이제 저번에도 한번 해주셨지만 오늘도 재밌네요. 이제 이 머리 크기에 따라.
네. 앞으로도 이 옛날 통계 중에서 재미있는 통계를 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트위터 구독자분들도 아, 난 이 통계 너무 궁금하다, 이 통, 통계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는 주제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대표님께서 친절히 <laughs> 알려주실 겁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오늘 통계로 본 세상 이야기 여기까지인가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음 콘텐츠는 더 재밌는 통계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